말씀묵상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 일 토요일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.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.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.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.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. 하나님은 서로 도와가도록 우리라는 이름을 선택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부르심은 나 자신이 아닌 서로에게 향해 있습니다. 그리고 함께 어울려 공동체를 이루기를 기대하십니다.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섬기어 함께 성장하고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일 세기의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핍박과 고난을 당했음에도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, 이천 년의 역사 속에서 기독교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힘도 공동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실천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. 지금은 깨어 성도와 교회가 뭉쳐서 한 마음으로 국가와 교회를 위해 기도와 사랑으로 섬길 때입니다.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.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말씀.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, 우리가 믿는 도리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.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. 여호와 니시. 아멘.